여러분, 오늘은 2강 두 번째 수업이죠. 오늘은 물체 운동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힘과 운동 중에 물체 운동, 뉴턴 운동 법칙, 운동량과 충격량이라는 게 있는데, 물체 운동을 기본적으로 다루면서 물체 운동을 기술하는데 어떤 물리량들이 필요한지, 그 물리량들의 단위는 무엇인지 그 정도 배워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완자책 있어야 됩니다. 선생님 지금 시간이 벌써 새벽 4시인데 유튜브 선생님이 오늘 유튜버가 됐어요. 처음으로 유튜브에 강의 올리고 아이패드로 수업하고 하는데 나름 재미가 있고 해서 아직까지 잠도 안 자고 하고 있는데 요것만 하고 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좀 횡설수설 하더라도 조금 이해를 해주길 바랍니다. 완자를 사야 되고, 완자가 사실 근데 지금 당장 없어도 선생님 강의만 봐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될 건데 책은 어차피 살 거라면 빨리 사서 미리 보는 게 좋겠죠. 자, 리뷰 넘어가고요. 자, 완자 12페이지입니다. 12페이지 에서 항상 맨 처음 나오는 속력과 속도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봅시다. 속력과 속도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상당히 혼용해서 많이 쓰고 있어요. 하지만 일상생활에서는 쓴다고. 일상생활에서는 상관없어요. 하지만 물리학에서는 이제 구분을 해줘야 되죠. 그래서 이제 속력과 속도를 알기 전에 기본적으로 이동거리와 변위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이동거리와 변위. 좀 두껍게 할까요? 그래서 여러분 읽어보면 다 알 수 있어요. 쉽죠? 좀 어이없죠? 네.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주면 이동거리는 사실은 과정이 궁금한 거예요. 과정이 궁금한 거고, 변위는 결과만 궁금한 겁니다.
무슨 말이냐? 이동 거리는 그 사이에 내가 얼만큼 힘든 길을 돌아왔는가, 내가 얼만큼 돌아왔는가, 그걸 다 인정을 해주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변위는 결국 시작점에서 끝점까지 얼만큼 왔는가, 첫 점과 끝점만 비교해서 결과만 중시합니다. 안타깝게도 물리에서는 이 변위가 더 중요합니다. 선생님 왜 안타까운데요? 이걸 좀 비교를 해보면 한 번 더 적어볼까요? 좀 또 계속 수업이 새는데 처음부터 너무 빡빡하긴 할 수 없죠. 자, 이동거리와 변위 비교를 해보자고요. 이동거리는 과정 중심입니다. 변위는 결과 중심입니다. 이동거리를 다시 말하면 이건 사실은 학종에 가깝고요. 이제 과정을 보는 거죠. 내가 어떤 사람인가, 내가 얼만큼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했는가. 하지만 변위는 결과를 중시하고, 그래서 네 내신이 얼만데, 네 점수가 얼만데, 이것만 물어봐요. 그래서 결과가 뭔데? 노력했는가 모르겠고 얼만큼 돌아왔는지 모르겠고 결과가 뭔데? 이것만을 중요시한다고요. 그래서 뭐 나와 있겠지만 이동거리는 움직인 총거리, 변위는 처음 위치에서 나중 위치까지의 거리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림을 보면 이동거리는 5m지만 변위는 3m예요. 두 번째 그림을 보면 한 바퀴 삥 돌아서 이동거리는 5m지만 변위는 0m죠. 첫 점과 끝점이 똑같으니까. 그러니까 이건 의미가 없는 짓이에요, 물리에서. 변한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좀 변위가 있어야 뭔가 의미 있는 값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이동거리가 지금 8m지만 실제 변위는 2m밖에 안 되죠. 그래서 이동거리랑 변위는 다른 거예요. 다른 거고, 그럼 이 이동거리와 변위가 속력과 속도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 이동거리랑 이어지는 것은 속력이고 변위와 이어지는 것은 속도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많이 중학교 때부터 거시속, 거시속 하면서 뭐 외웠던 공식 있죠. 속력과 시간과 거리의 어떤 관계. 그래서 야, 네가 얼마나 빠르냐.
너의 속력이 얼마냐 물어본다면 내가 몇 초 만에 몇 미터 이동했어. 나 겁나 빨라. 나 1초 만에 뭐 10m 갔어. 1초 만에 10m 가는 사람 있죠. 있긴 있겠죠. 우사인 볼트라든지. 그래서 뭐 이런 것들. 단위는 보통 물리에서는 미터 per sec를 씁니다. 킬로미터 per hour. 이건 이제 자동차 계기판에 나오죠. 그래서 속력과 속도가 뭐에 관계되어 있는가? 속력은 이동 거리, 속도는 변위. 물리에서는 속도가 중요하다. 왜냐? 속도에는 방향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는 이제 공식화 할 거예요. 공식화. 공식을 만들고 있죠. 속도는 걸린 시간분의 변위이다. 네. 그래서 이것들이 다 기호예요. 기호. 기호죠. 기호. 기호들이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적어볼게요. S 이렇게 합시다. 물리량, 기호, 단위 이렇게 합시다. 그래서 속도, 그다음에 변위, 그다음에 시간. 물론 걸린 시간이겠죠. 그래서 표를 하나 만들어주고, 자, 여러분 이제 여러분 적으면 돼요. 자, 생각할 시간 좀 줄게요. 왼쪽에 나와 있지만, 자, 속도의 기호는 뭡니까? V입니다. 소문자입니다. 소문자. 영어로는 velocity. 그럼 사실 영어라서 선생님 계속 영어 자랑하는 건 아니고 영어 잘 못합니다. 네, 여기서 나온 거고요. 단위는 모르겠어요. 기다려봅시다. 다음 변위는 S예요. Shift, 어디서 어디까지 갔는가. 시간은 T, time이에요. 변위는 결국 거리의 단위이기 때문에 단위를 미터를 사용합니다. 미터. 단위는 항상 대괄호 쳐줍니다. 시간은 second.
여기서 문제가 생기죠. 뭐냐? 얘랑 얘랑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단위에 이 대괄호를 쳐주는 거예요. 대괄호. 대괄호가 있어야 단위의 의미를 가진다. 대괄호 안 써주면 헷갈린다. 그래서 항상 써줄 필요는 없지만 써주는 게 좀 더 눈에 가시적으로 잘 들어온다. 그래서 속도는 변위분의 시간이니까 이걸 약간 당길게요. 당겨서 이 소문자입니다. 다 t분의 s. 그럼 단위는 그대로 적어주면 돼요. t분의 s의 단위를 적어주면 되는 거야. t분의 s. 그래서 얘 단위가 초고 이렇게 미터이기 때문에 단위만 적게 되면 미터 per sec. Sec라고 있는 게 second를 줄인 거예요. Second. 오케이? 초를 줄인 거예요. Second를 이제 줄여서 sec라고 하는 거예요. 미터 per sec 이 정도 해주면 됩니다. 그럼 지금 우리가 속도, 변위, 시간의 물리량과 기호와 단위를 정리를 했습니다. 얘는 왜 파란색일까요? 미터 per sec. 네. 제 공부 너무 많이 했죠? 가속도 하기 전까지 평균 속도와 순간 속도까지만 합시다. 여러분 열심히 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선생님이 새벽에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는데 좀 열심히 봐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평균 속도와 순간 속도를 공부하려고 하니까 이 알 수 없는 이 정체불명의 그래프가 하나 나오죠. 하기 싫어지죠. 벌써. 와, 이 무슨 이상한 문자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그죠? 자, 이걸 한번 천천히 해석해 봅시다. 일단 이 왼쪽의 그래프를 다시 한번 선생님 그려볼게요. 그래프 그리는 거 항상 니은 먼저 그리고 화살표 그어주고 여기는 0 적어주고 그 다음에 그래프가 X축과 Y축이 의미하는 거를 적어줍시다. 여기는 시간이라고 하네요. 보통 여기에는 이렇게 뭐 대괄호 안 적어도 됩니다. 이렇게 소괄호 적어도 되고 여기에는 위치, 미터. 그래서 이러한 그래프를 우리는 위치 시간 그래프다 라고 합니다. 왜 위치, 선생님 시간 위치 그래프는 안 되나요? 라고 물어보는 학생 분명히 있어요. 그냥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위치 시간 그래프다. 위치 시간 그래프다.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시간 위치 그래프라고 안 읽어요. 그냥 위치 시간 그래프라고 읽고, 뭐 그래서 똑같이 뭐 그려보면 뭐 이런 식으로, 아니다. 밑에서부터 이렇게. 자, 그럼 얘는 어떤 운동을 하고 있냐면 어떠한 시간 t1, 알 수 없는 시간에 위치가 있겠죠. 난 잘 모르겠고 이 점의 시간과 위치는 안단 말이야. 위치가 S죠. S1. 그래서 뭐 좌표축이죠. 좌표축 2차원에다가 표시를 한 거고, 그 다음에 또 어느 시점에 점을 찍었더니 이때 시간이 t2고 얼마인지 몰라요. 이때 위치가 이때 위치가 S2더라. 그래서 잘 보면 S1과 S2 점을 보면 시간이 선생님 줄건 요만큼 걸렸어. 요만큼. 그죠? 델타 T. 그리고 이동한 거리는 얼마입니까? 여기만큼. 델타 S죠. 그러니까 내가 어떤 일정한 시간 동안 일정한 거리를 이동했다는 거야. 그죠? 그럼 그게 뭐예요? 내가 어떤 시간 동안 어떤 거리를 갔다? 그쵸? 그 사이의 평균 속도가 얼마냐? 평균 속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평균 속도, 이 그래프에, 이 그래프가, 그쵸? 그래프의 기울기. 이런 이야기고, 순간 속도는 어떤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입니다. 오늘은 좀, 네, 동영상이 사실 15분 넘으면 업로드가 안 되거든요. 선생님이 유료 결제를 해야 돼서 선생님이 좀 가난한 관계로 15분이 지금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늘은 선생님이 좀 졸리기도 하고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뒤에 부분 다음 시간에 좀 더 보충하고 하는 걸로. 여러분 집중력도 다 된 것 같은데. 네. 자, 그럼 3강에서 만나겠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